텔레그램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누군가 하고 보면 그 집단 안에서 라포를 형성하고 공동체 생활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, 본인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죄의식을 크게 느끼지는 않겠구나. 왜냐면 그들의 공동체에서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다독여줄 테니까. 그게 반복 반복되면서 결국에는 큰 사건이 되어서 터지고 피해자의 입을 통해서 이제 공론화가 겨우겨우 되고 그런 흐름 자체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방식이잖아요. 이곳을 억제하고 그러기에는 이미 사건 <laughs> 종결된 상태에서. 그래서 예방은 사실 텔레그램 안이 아니라 밖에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. 10대 가해자들을 분석한 걸 보니까 그냥 호기심에 저질렀다라고 하는 응답 결과 보면은 또래 문화 안에서 정말 쉽게 퍼질 수밖에 없고, 그래서 학교에서 지금보다 더 딥페이크 성폭력 관련한 교육들을 진행해야 된다.